자, 이번에 젠레스존제로 1.7 버전 공방을 했죠. 간단하게 한번 알아봅시다. 이번에도 redeem code 있으니까 댓글 확인하시고 기간이 끝나기 전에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스토리 PB로 시작합니다. 이번 PB도 상당히 흥미롭기 때문에 스토리 관련된 부분은 직접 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우선 추가되는 내용입니다. 신규 S급 에이전트가 추가가 됩니다. 1.6 버전 스토리에서도 나왔었던 모킹버드의 비비안과 휴고입니다. 비비안은 에테르 이상 캐릭입니다. 버니스처럼 off-field 이상 캐릭으로 설계가 된 것 같고요. 특정 스택을 쌓아서 집어넣으면은 스택을 소모해서 이상 효과를 터뜨릴 수 있다고 합니다. 휴고는 얼음 강공 캐릭입니다. 지금까지의 딜러가 그로기 시간을 최대한 이용을 해서 짧은 시간 내에 딜을 우겨 넣었었죠. 휴고는 그로기 때 강특을 쓰면은 그로기가 바로 끝나버립니다. 그 끝난 시간에 비례해서 결산 딜을 넣는 캐릭터라고 합니다. 방부도 두 종류가 추가가 됩니다. 모킹버드 진영의 S급 방부 로빈이 추가가 되고요. 신규 A급 방부 야근부가 추가가 됩니다. 전반에는 비비안과 제인이 픽업을 할 예정이고요. 후반에는 휴고와 라이터가 픽업을 할 예정입니다. 신규 캐릭터가 추가되면서 이 캐릭터의 신규 아이콘, 초대 이벤트, 라이브 배경화면도 당연히 추가가 됩니다. 다음은 1.7 버전 이벤트입니다. 이번 버전 메인 이벤트는 꽃꽂이 이벤트입니다. 주요 보상으로는 야근부 오돌 이벤트 사진이 있습니다. 방가이즈 이벤트가 돌아왔습니다. 친구와 같이 플레이할 수도 있고요. 저번이랑 다르게 이번에는 랭크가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어딘가 익숙한 UI의 전투 이벤트, 에이전트 촬영하는 이벤트, 음식 배달하는 이벤트, 항상 주던 한정 10뽑, 방부 10뽑 또 줍니다. 다음은 시스템 개선 내용입니다. 원래는 잠금 상태나 끼고 있던 디스크는 잠금 상태를 해제하거나 착용 해제를 해서 폐기 표시를 했어야 됐죠. 이제는 잠금 상태여도 바로 폐기 표시를 할 수가 있습니다. 주간 보스는 원래 3번 돌고 나면은 밖으로 나가서 무보상 모드를 체크를 해제하고 다시 돌았어야 됐죠. 이제는 밖으로 나갈 필요 없이 바로 심층 추격으로 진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제 에이전트랑 동행할 때 사진 촬영을 하면은 상호작용 대사가 생겼다고 합니다. 전 캐릭 다 생겼다고 합니다.